우와. 오빠, 나 기억나. 나 썸 타던 남자애랑 한 번 온 것 같아. 아, 빨리 집에 가자, 집에 가. 와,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반갑냐. 에버랜드 끝! 야, 너 한 이 년 뒤에 오자, 이 년 뒤에. 내 생일날 또 올 것 같지? 애들이 버스 타는 걸 좋아해. 알아?
그리고 지하철 타려고 할 때 벨 눌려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정확했어. 벨을 눌러야 돼. 세게, 세게, 세게. 그렇지. 잘했어. 아니, 원래 롯데월드는 차 타고 가고 싶은데 거기가 너무 복잡하고 주차비도 엄청 비싸다고 들어가지고 이렇게. 야, 너 조용히 좀 해. 여기 사람들 많잖아. 갑자기 막 신났어? 갑자기 마음이? 그런데 이렇게 사람 많을 때는 약간만 톤 다운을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디까지 이야기했죠? 아, 주차비가 너무 비싸다 그래가지고 뭐 대중교통 이용하는 것도 여행 가는 느낌이 많이 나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 그지? 내가 신났는데 얘를 기를 죽였나? 지하철 보여, 그림? 오고 있지? 점점 이쪽으로 오고 있지? 지하철 타고 여행 가니까 재밌지? 사람이 평일인데도 많다. 나 홍대 살 때만 맨날 이 호선 겁나 많이 탔었는데. 오빠 연애할 때, 그지? 너 없을 때 엄마랑 아빠 연애할 때 이거 초록색 지하철 많이 탔다고. 그게 궁금했어? 저 사랑하세요?
이러다가는 다 죽어.
나 너무 힘든데.
롯데월드 입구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아, 롯데월드 힘드네. 나는 좀 강남이랑 안 맞는 것 같아. 아,
채미 언제 끝날라나? 채미가 깨야 뭐 들어가든 말든 하는데.
피곤했나 봐.
피곤하지.
아, 피곤 왜 내가 피곤하지? 웃겨 진짜. 아, 힘없어. 왜 이렇게 기운이 쭉쭉 빠지냐? 얼. 아, 맛있겠는데? 어메메메. 오빠. 하관 운동해야지.
얘는 아직도 자요. 왜 이렇게 자? 아니, 근데 얘가 자서 우리 둘이 데이트도 하고 좋지 뭐, 오랜만에. 오빠 사랑해? 영혼이 씨, 좀 생각 좀 하고 얘기해. 뽀뽀. 음. 오빠 뽀뽀. 음. 오빠 뽀뽀.
그래도 사랑하시죠?
우와. 오빠, 나 기억나. 나 썸 타던 남자애랑 한 번 온 것 같아.
야, 너도?
아우, 난 피곤하네. 왔다 갔다 피곤하네.
채민아, 잘할 수 있어요. 나오면, 나오면 안 돼, 채민아.
태민아, 거기 앞에 서야 돼, 한태민. 엄마랑 같이 탈까? 안 타, 안 타고 싶대.
왜? 안 타? 무서워? 알았어, 딴 거 타, 그러면.
다른 거 탈까, 그러면? 오빠 바꿔 먹었어.
왜?
키 더 커갖고 그래. 백십이 안 된다고.
아,
자, 여기 바꿔 먹었고요. <laughs> 우리밖에 없어. 그래도 밤에 오니까 좋네.
난 롯데월드 밤에 온 적 처음인 것 같아.
나도 맨날 낮에만 왔는데.
뽕 빼야 된다고 낮에만.
태민아, 어떻게 너는 남자친구랑 이런 놀이동산 오면 재밌을 것 같아?
아니?
넌 누구랑 와야 재밌을 것 같아? 엄마 아빠랑? 남자친구랑 와야지.
어머니랑 왔었는데.
하준이랑 오면? 와, 하준이랑 오면 너무 재밌을걸? 하준이 놀이동산 좋아해? 어, 맞다. 하준이도 오늘 놀이동산 갔어. 걔는 저기 용인 쪽으로 갔거든? 하준이 너무 괜찮은 아이 같아. 정략 결혼 시키려고. 근데 이정 언니가 내가 정략 결혼 시킨다니까 대답을 아주 깔끔하게 안 하대. 아, 미적지근하게 이야기하대.
아니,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요. 롯데월드 이렇게 고등학교 커플들이 많은지 몰랐어. 많네. 아니, 고등학생 아니라고?
고등학생 아닐걸?
왜 아니야? 다 교복.
다 대학생인데 교복 입고.
왜?
그냥 그게, 그게 요즘 그런 인스타 각인가 봐.
음, 우리도 한번 인스타 해봐? 교복 갈아입어?
안 맞아.
나
예뻐?
여기 밤에 오길 너무 잘했다. 넋 놓고 본다 또 얘 이제. 신기해 신기해 얘. 이게 크리스마스지.
얘네들 세민이 생일 축하해주는 거네.
정말 반가워요. 아이 가야겠네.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채민아 졸려? 자면 안 돼, 채민아.
잠이 안 돼?
어, 자면 안 돼.
아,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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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안 돼, 안 돼. 오늘 씻고 자야 돼. 아, 아 너무 피곤해. 너는? 너도 피곤하지? 자면 안 돼? 아이, 자지 마. 아, 아.